과학 팬 여러분, 깜짝 놀랄 준비 되셨나요? 남극에서 전율이 흐르는 비밀이 밝혀졌습니다. 남극 끝자락에서 과학자들이 믿을 수 없는 것을 발견했습니다. 두꺼운 얼음 밑에서 고대 미생물의 흔적을 찾아낸 거죠. 이 발견은 지구, 그리고 우주 생명체에 대한 우리의 지식을 완전히 뒤바꿀 수도 있습니다. 상상이 되시나요? 이렇게 극한 환경에서 생명체가 살아남았다는 건 다른 행성에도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다는 뜻일지도 모릅니다. 놀라운 사실은 이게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. 이 발견으로 과학자들은 기후 변화에 대한 기존 이론을 다시 생각하게 됐습니다. 이 미생물들은 변화하는 지구 환경에 적응할 수 있을까요? 정말 엄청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더욱 놀라운 발견들을 놓치지 마세요. 구독 버튼을 누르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친구들과 공유해주세요. 세상의 미스터리를 함께 탐험해봐요.